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읽으실 분량, 어제 밤에도 읽으신 분이 있을 테고 오늘도 읽으실 건데요. 오늘 금요일은 십오 장에서 십구 장까지 그렇게 보시고요. 이게 전체가 본문이다 생각하시고 저하고 이제 설교하면서 그렇게 보시죠. 자, 어제의 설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일 년간 있습니다. 일 년간 있다가 시내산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오고 그들에게는 성막도 있고 또 십계명 율법도 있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있는데요. 계속 원망합니다. 계속 원망을 하는데 그게 다베라 사건 때 원망이 나오고요. 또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원망을 하고요. 그 뒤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서도 원망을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열두 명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난 다음에 그냥 야, 믿음으로 그 땅을 차지하자 그러면 되는데 정탐하고 와서 그들이 또 원망을 합니다. 우리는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 되돌아가자. 그러면서 모세와 아론을 막 원망을 합니다. 다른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다시 유턴하자 이렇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망을 들으시고 그들이 사십 일을 정탐했잖아요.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그들을 광야에서 계속 뺑뺑이를 시킵니다. 계속 방황하게 하시면서 그때 원망했던 사람들은 다 죽게 하고 그 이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는, 합니다. 그게 굉장한 큰 비극입니다. 애굽에서 나왔던 일 세대들이 그 말로 원망으로 인해서 광야 사십 년을 정탐했던 하루로 계산해서 다 하나님이 죽게 만듭니다. 이게 앞에 사건에 나오고요. 십오 장을 보면 십오 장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들이 쭉 이렇게 나옵니다. 예물들이 나오고요. 속죄제 예물도 나오고 하는데 삼십이 절 이하에 보면 안식일에 어떤 한 사람이 나무를 했습니다. 벌목을 하다가 뭐 땔감을 만들려 하든지 뭐 나무를 하다가 삼십이 절에 발각이 됩니다. 걸립니다. 걸려서 모세에게 데리고 옵니다. 어, 나무 하다가 안식일에 뭐 사람 죽인 것도 아니고 물건 훔친 것도 아니고 나무 하다가 걸려서 모세에게 데리고 와서 판결을 하게 하는데, 모세가 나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아무리 본문을 봐도 안식일에 다음부터 나무 하지 마라, 정직 이 개월, 뭐 연봉 감면 뭐 이렇게 해서 돌려보낼 건데, 심하게 해도 모세는 사람들에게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돌로 쳐 죽여라 그럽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나무 하다가 이렇게 발견돼서 발각이 돼서 왔는데, 모세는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쳐 죽여라 합니다. 그 내용이 이 뒷부분에 좀 나옵니다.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이 시대에 엄격하게 다루시는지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금 이 시대가 은혜의 시대라고 해도 하나님은 죄를 아주 엄격하게 다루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질서를 잡으시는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고요. 십육 장에 가보면 이게 또 보통 일이 아닌 일이 또 생깁니다. 광야는 계속 이런 일이 자꾸 나오는데요. 레위 지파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십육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이스라엘 아들 고라와 또 루벤, 엘리압, 다단, 아비람, 온 뭐 이렇게 해서 고라, 다단, 온 이렇게 레위 지파가 성막을 섬기는, 성전을 섬기는 이 레위 지파가 이렇게 <clears throat> 모세 리더십에 원망을 하고 도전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붙은 사람들이 이백오십 명입니다. 이백오십 명이 합세해서 모세에게 대항을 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삼 절에 그들이 일어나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그 바로 위에 보시면 이백오십 명이 나옵니다. 리더들 이백오십 명을 모아가지고 고라당이 모세에게 반역을 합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하는 겁니다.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우리 가운데 있는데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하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모세와 아론에게 이백오십 명을 모아놓고 너희가 분수에 지나치다. 하나님은 다 거룩하고 우리도 다 그 가운데 거룩한데 왜 너희들만 그렇게 스스로 높이느냐, 이렇게 하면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이때 모세가 사 절에 엎드립니다. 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걸 해결하시는데요. 참 엄청난 비극이 있습니다. 여기 오 절 보시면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고라, 다단, 온이 니들만 왜 높냐, 니들만 왜 높아지냐, 우리도 다 거룩한데. 그러니까 모세가 엎드려 있다가 아침에 하나님께서 누가 하나님께 속한 자인지, 누가 하나님께서 거룩한 자인지 보이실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요. 이걸 엄청나게 하나님이 다루시는데 뒤에 또 내용을 보시면 땅바닥이 갈라집니다. 지진입니다. 땅바닥이 쫙 갈라지면서 그 주동했던 고라, 다단, 온, 그들의 속한 가족들, 집안에 있는 물건들, 그게 전부 다 땅바닥으로 꺼집니다. 그 땅이 갈라져서 그 물건을 다 삼켜버립니다. 그 온 식구들, 가족들을 다 이렇게 삼킵니다. 다 삼키고요. 아, 이렇게 구 절 한번 보실까요? 구 절에 보면 모세가 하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레위지파잖아요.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고 회중 앞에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에게 작은 일이냐. 이게 지금 레위인들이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서 성막을 섬기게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서 그렇게 하게 해줬는데 그게 작은 일이냐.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자기의 본분을 잘 지키면 될 건데 왜 너희가 이렇게까지 하냐. 이렇게 모세가 어떻게 보면 좀 타이르는 내용이고 뭐라 하는 내용인 것 같은데요. 근데 그들이 끝까지 이걸 굽히지 않고 계속 합니다. 어, 어, 이렇게 그런 내용은 쭉 보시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어, 땅바닥에, 땅바닥이 갈라져서 다 가라앉게 만들고 향로를 가지고 분향하다가 불이, 불이 확 나와가지고 이백오십 명이 불에 타서 죽고, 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염병을 내리셔서 만 사천칠백 명이 그렇게 죽습니다. 아, 죽고요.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삼십일 절에 땅바닥이 갈라져 가지고 다 삼키고요. 다 삼키고, 삼십오 절에 보면 불이 나와가지고 이백오십 명을 다 불태우고요. 다 불태우고요. 어, 염병이 시작이 돼가지고, 어, 죽은 사람이 십육 장 사십구 절 보시면 사십구 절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아, 참 이게 제가 자꾸 이게 어, 어 하는 이유가 새벽에 오신 분들에게 참 <laughs> 피할 수 없는 내용이라서 참 엄청난 일들이 있는데요. 이번에 튀르키예가 지진 나서 만 명이 죽었습니다. 밑으로 지진이 일어나서 전 세계가 슬퍼하고 이렇게, 예, 도와, 도움을 이렇게, 이렇게 도와주러 가고 있는데요. 이날 만 사천칠백 명이 그렇게 지진으로, 염병으로 죽고 지진이 일어나고 불이 나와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엄중하게 다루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 특별히 구약 광야 시대에는 교만과 불순종을 하나님이 계속 훈련시키는 것 같아요. 자꾸 훈련시키시면서 이런 것들이 그냥 넘어가고 넘어가면 이제는 감당이 안 되니까 하나님 이때 질서를 세우시기 위해서 이신지 교만과 불순종은 엄격하게 이렇게 다루시는 것 같습니다. 이십 장 쭉 넘겨보시면 이십 장에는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죽습니다. 어, 그래도 누나고요. 미리암이 결국 거기서 죽고요. 에, 모세가 애굽에서 나왔을 때 홍해바다 건넜을 때 미리암이 막 소고를 치면서 춤을 췄던 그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 또 그들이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이 절 보면 회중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들어서 또 모세와 다툽니다. 다투면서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했다. 무슨 말이냐면 그때 땅이 갈라져서 죽었고 불이 나와서 죽었을 때 우리도 차라리, 차라리 그때 죽어버리지. 목말라서 죽겠다고 막. 사 절에 보시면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끌어내 가지고 애굽에서 놔두지 왜 인도해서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죽게 하느냐. 오 절에 보면 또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석류, 마실 물도 없다 그러면서 또 원망을 막 퍼뜨립니다. 여기서 목말라 죽게 하냐, 물도 없다. 또 여기 무화과가 나오고 포도가 나오고 석류가 나오고 애굽에는 너무 많았던가 봐요. 없다.
또 원망을 합니다. 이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보고도 원망하고 또 원망하고 원망하고 끝도 없습니다. 이게 광야의 모습입니다. 배경은 광야인데 본질은 불순종입니다. 불신앙으로 계속 그러는데요. 육 절 한번 보실까요? 육 절 보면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엎드리매 엎드리매 이렇게 나왔어요. 자, 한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할 때마다 모세는 뭐합니까? 엎드리매 엎드리매. 좀 전에 고라 다단 온들이 반역을 일으킬 때 그때도 모세는 엎드리매 엎드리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교가 이 통 전체 제목이 원망하는 사람, 엎드리는 사람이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힘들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또 누구 때문이다, 누구 탓이다, 사람을 탓하고 그렇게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오고 힘든 일이 왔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원망으로 끝나지만 엎드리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일으키시고 그 사람을 축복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목회자들도 원망을, 원망 쪽을 택하는 목회자가 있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고 아무리 예수 오래 믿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일을 딱 겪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그렇게 많은 축복을 주셨음에도 위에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있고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맨날 없다, 안 된다, 힘들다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지만 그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감사한 것을 발견하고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가 여기 오기까지 제가 지금까지 부교역자까지 해서 삼십 년, 단독 목회 십삼 년 여기 오기까지 참 제 안에도 원망하고 싶은 마음들, 누구 때문에, 누구 탓 이런 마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쪽을 선택했습니다. 그냥 엎드리자. 설교는 성도들에게 그냥 은혜롭게 있는 그대로 그냥 오리지널로, 가장 그냥 오리지널로 설교하고, 여러분이 제 설교를 들으면 알겠지만 주일날에는 좀 쉽게 듣게 하기 위해서 예화도 하고 풀기도 하지만 제 설교는 그냥 설교는 본문 그대로 그냥 풀어주고 그냥 하나님께 엎드리자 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러분, 엎드리는 사람과 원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원망하는 사람은 원망으로 끝납니다. 엎드리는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사람 쪽이었나? 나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쪽이었나? 여러분 오늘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뭐 하기만 하면 원망했습니다. 뭐 하기만 하면 불평했습니다. 마지막에는 모세를 바꾸자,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에 돌아가자. 물만 좀 없어 목이 마르면, 물론 목마른 게 대단하고 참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뭐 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고, 레위 지파조차도 모세 너하고만 말하냐, 너만 거룩하냐 하다가 이런 큰 비극을 겪습니다. 이때도 모세는 엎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엎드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광야를 주시는 목적, 광야를 지나가게 하시는 목적은 너를 다 주시며 너를 시험하사 그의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엎드리는 사람 되게 하시려고 우리를 광야로 지나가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 자신을 다 내려놓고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사람, 세상에 어떤 어려움이 와도 어떤 힘든 일이 와도 엎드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